자, 그 옆에 4번 문제입니다. Fx, y는 x절대값 플러스 y절대값 마이너스 1대 연립부등식을 만족하는 영역의 넓이를 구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우리 앞에서 평행이동을 했으니까 얘를 보시면서 이게 보이면 됩니다. 얘랑 얘는 서로 어떤 관계인데요? 라고 물으면 x축 방향 1만큼 평행이동한 놈입니다. X축 방향 1만큼 평행이동하면 밑에 그래프가 생기죠. 어쨌든 경계선은 똑같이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래프를 갖다가 그리고 옆에 넓이들을 찾아봅시다. 자, 요놈 fx, y가 0인 거 그릴 거예요. 즉 x절대값 플러스 y절대값이 2가 되는 거. 그러면 요건 수업 시간에 같이 정리를 했으니까 여기에 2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2, 여기에 2가 되게 요런 마름모 모양으로 그래프가 하나 그려집니다. 뭐 얘는 정사각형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그거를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을 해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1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얘는 3으로 가겠죠? 그래서 여기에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0 원점은 1로 갈 거고 요런 식으로 옮겨진 도형이 하나가 생길 겁니다. 자, 여기쯤 있나요? 그러면 이제 영역은 다 나타냈고 첫 번째 거 요게 나타내는 거 볼게요. 옮기기 전의 마름모 내부 그리고 옮기고 난 후 마름모 외부. 그러면 요 놈의 바깥쪽에 있으면서 이 놈의 안쪽에 있는 거 그랬으니까 요 부분이 됩니다. 그 다음에 또는 그럼 여기에서는 원래 있던 거 바깥쪽이고 옮겨진 거의 안쪽이죠. 그러면 원래 있던 거 바깥쪽이고 옮겨진 놈의 안쪽이니까 지금 선생님이 표시하는 요 부분 넓이가 되겠죠. 자, 저 두 부분의 넓이 합을 구해라. 요게 문제입니다. 그러면 원래 있던 마름모 넓이는 현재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니까 4. 그러면 두 대각선 길이 곱하기 2분의 1 한 게 마름모 넓이죠. 그래서 4 곱하기 4 해서 걷다가 2분의 1 한 거. 자, 옆에 있는 놈도 똑같은 넓이입니다. 평행이동했으니까 그게 두 개 있는 거예요. 근데 가운데 있는 이 놈은 두 번 들어갔으니까 원래 넓이를 계산하는 과정에서 한번 빼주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1에서 여기가 지금 눈금을 2라고 적어놨는데 이게 <clears throat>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그러면 총 3칸 떨어졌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것도 똑같으니까 정사각형이니까 똑같이 두 대각선 길이가 같겠죠. 그래서 요게 두 대각선 길이 3 곱하기 3에다가 곱하기 2분의 1 한 거를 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까지 해서 어떤 도형의 넓이를 찾은 거냐 하면 지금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표시하는 요 부분의 넓이를 다 찾은 거예요. 마름모 두 개 더하고 가운데 겹쳐졌으니까 한 번은 빼주고 그게 이 초록색 부분입니다. 자, 저기에서 이제 요만큼을 드러내야 되죠. 그죠? 근데 그게 요 넓이잖아요. 한 번 더 뺍니다. 3 곱하기 3에다가 곱하기 2분의 1 해서 한 번 더 빼주면 되죠. 그럼 앞부분이 얘 약분해서 없어지니까 16이 될 거고, 걷다가 빼기 요거는 마이너스 달고 두 개 있으니까 2 약분 시켜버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9가 될 거고 전체 도형의 넓이는 7이 됩니다.